6Q2 팔레오 레위기. 언어, Paleo Hebrew script를 사용하는 히브리어. 날짜, 기원전 250에서 150년. 위치, 쿰란 동굴 6 레위기 8장. 12 그는 관유를 아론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부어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13 모세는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띠를 띠우며 관을 씌워주었고 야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라. 11Q1 팔레오 레위기. 언어, Paleo Hebrew script의 히브리어. 날짜, 기원전 30년, 서기 68년. 위치, 쿰란 동굴 11. 레위기 4장. 23 만일 그 범한 죄가 그에게 깨달으면 그는 흠없는 숫염소를. 24 그는 염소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야훼 앞 번제물 잡는 곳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그것은 속죄제물이다. 25 제사장은 속죄제 희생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는 그 남은 피는 번제단 밑에 쏟아야 한다. 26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희생의 기름과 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목제물의 기름과 같으니라. 제사장이 그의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하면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레위기 10장. 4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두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나아오라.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 밖으로 메어내라. 5 그들이 가까이 나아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 밖으로 메어내니라. 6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털을 풀지 말며 옷을 찢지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온 회중에게 화를 내지 마십시오. 그러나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야훼께서 불사름을 인하여 애통할지어다. 7 너는 회막문으로 나가지 말지니 두렵건대 죽을까 하노라. 야훼의 관유가 당신에게 있느니라. 그들은 모세의 말대로 했습니다. 레위기 11장. 27 네 발로 걷는 모든 짐승 중 배로 다니는 것은 다 네게 부정하니라. 그 주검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28 그 주검을 옮기는 자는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다. 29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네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족제비와 쥐와 각종 큰 도마뱀과 30 도마뱀과 왕도마뱀과 벽도마뱀과 가죽도마뱀과 카멜레온. 31 모든 기는 것 중에 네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라.
그 시체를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32 그들이 죽어서 떨어진 것은 모두 부정하다. 나무로 만든 그릇이든 의복이든 가죽이든 자루이든 무엇에 쓰는 그릇이든지 물에 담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러면 깨끗해질 것이다. 레위기 13장. 3 제사장은 피부의 환처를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휘어졌고 그 색점이 피부보다 우묵하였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임이니라. 그러므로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선언할 것이다. 4 피부의 색점이 희고 그 모양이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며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7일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5 제사장은 일곱째 날에 그를 진찰할지니 보라, 그 사람의 눈에는 색점이 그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면 제사장은 그를 또 7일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6 제사장은 일곱째 날에 그를 다시 진찰할지니 보라, 그 색점이 엷어지고 그 색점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딱지이다. 그는 자기 옷을 빨아야 정결해진다. 7 그러나 정결함을 위하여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그는 다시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8 제사장은 그를 진찰해야 한다. 만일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진단할지니라. 나병이다. 9 사람에게 나병 색점이 있으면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39 제사장은 그것을 살펴보아야 한다. 보라, 그 피부의 색점이 희끄무레하면 이는 무해한 발진임이니라. 그것은 피부에서 발생했다. 그는 깨끗하다. 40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가 된다. 그는 깨끗하다. 42 그러나 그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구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한 문둥병이니라. 43 그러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해야 한다. 보라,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의 색점이 희고 불구스름하여 피부의 문둥병의 모양 같으며. 레위기 14장. 16 제사장은 오른손 손가락으로 왼손에 기름을 찍어 그 기름을 야훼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17 제사장은 손에 남은 기름을 정결함을 받으려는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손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며 그의 오른 발은 속건 제물의 피 위에 있느니라. 18 제사장의 손에 남은 기름은 정결함을 받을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야훼 앞에 속죄할지니라. 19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그 부정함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그 후에 그는 번제물을 잡아야 한다. 20 제사장은 번제물과 소제물을 제단 위에 드려야 한다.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21 만일 그가 가난하여 힘이 없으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숫양 한 마리와 또한 에바의 기름 섞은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취할 것이요 소제물과 기름 한 로. 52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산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케 할 것이며. 54 이는 각종 문둥병과 가려움증에 대한 규례니. 55 의복과 집에 생긴 곰팡이와. 57 언제는 부정하고 언제는 정한가를 가르치려 함이니라. 이것이 나병의 법칙이다. 레위기 15장. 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케 되느니라. 3. 유출로 인한 부정함은 이러하니 곧 유출이 몸에 흐르든지 유출이 몸에 그쳤든지 유출이 그치는 날 동안에는 항상 그 사람에게 부정함이니라. 그것은 그의 부정함이다. 3. 4. 유출병이 있는 사람이 눕는 침상은 모두 부정하다. 그가 앉는 모든 것은 부정하다. 5. 그의 침상에 닿는 자마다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레위기 16장. 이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명하여 지성소 휘장 안곱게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게 하라. 그가 죽지 않도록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 속죄소에 나타나리라. 3. 아론은 속죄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번제물로 숫양 한 마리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갈 것이다. 4. 그는 거룩한 베옷을 입어야 한다. 그는 몸에 아마포 바지를 입고 아마포 띠를 띠고 아마포 관을 쓸 것이다. 그것은 거룩한 옷이다. 그는 물로 몸을 씻고 옷을 입어야 한다. 34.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1년에 한 번씩 속죄하는 것이니라. 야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레위기 17장. 1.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야훼께서 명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3. 집에 속한 사람은 누구든지 이스라엘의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 안에서 잡든지 진 밖에서 잡든지. 4. 그것을 회막문으로 야훼의 성막 앞에서 야훼께 제물로 드리지 아니한 자, 피는 그 사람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그는 피를 흘렸다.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5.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제사하는 제물을 회막문 야훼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주어 제사할 수 있음이니라.
야훼께 화목제물을 드리는 것이다. 레위기 18장 27. 너희 전에 있던 땅 사람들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미워하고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차지하리라 하였나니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28 그 땅이 너희 전에 있던 나라를 토함같이 너희가 더럽히면 그 땅도 너희를 토해내지 않게 하려 함이라. 29 누구든지 이 가증한 일 중 하나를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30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명령을 지켜 너희 전에 행하던 이 가증한 풍속을 하나도 좇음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야훼임이니라. 레위기 19장 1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야훼 너희 하나님은 거룩하니라. 3 너희는 각각 자기 어머니와 아버지를 존경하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야훼이다. 4 너희는 우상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야훼이다. 레위기 20장 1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이스라엘의 집이나 또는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타국인이 그 자녀를 몰렉에게 바치면 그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 땅 백성이 돌로 칠 것이다. 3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4 그가 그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땅 백성이 다 눈을 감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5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가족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따라 행음하여 몰렉과 행음하는 모든 자를 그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6 누구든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의지하여 행음하는 자는 내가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로다. 레위기 21장 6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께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지니 그들은 야훼께 화제로 바치는 제물, 곧 그들의 하나님의 빵을 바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들은 거룩할 것이다. 7 그들은 창녀나 불경스러운 여자와 결혼하지 말아야 한다. 그들은 남편과 이혼한 여자와 결혼하지 말아야 한다. 그는 그의 하나님께 거룩하기 때문이다. 8 그러므로 너는 그를 거룩하게 하여라. 그가 너희 하나님의 빵을 바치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너희에게 거룩할 것이다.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나 야훼는 거룩하니라. 9 어떤 제사장의 딸이라도 창녀로 자기를 더럽히면 그 아버지를 더럽히는 것이니라.
그녀는 불에 태워질 것이다. 10 자기 형제 중 관유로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예복을 입는 대제사장은 머리를 풀지 말며 옷을 찢지 말며. 11 그는 어떤 시체에도 들어가지 말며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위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레위기 22장. 21 누구든지 서원 위에 화목제나 자원제를 야훼께 드리는 자는 누구든지 소나 양으로 온전히 기쁘게 받으시리라. 결함이 없을 것. 22 눈먼 자, 부상당한 자, 신체 장애자가 있는 자, 종기가 있는 자, 궤양이 있는 자, 사마귀가 있는 자, 제단 위에 화제로 드리지 말며 야훼께 드리지도 말라. 23 너희는 자원하여 헌금을 바칠 수 있는데 수송아지나 어린 양 중 흠이 있거나 지체에 결함이 있는 것을 바쳐라. 그러나 서원한 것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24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으깬 것이나 부러졌거나 베인 것을 야훼께 드리지 말지니라. 너희 땅에서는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 25 너는 이 사람들과 같이 이방인의 손에서 네 하나님의 식물을 드리지 말라. 이 때문에 그들은 부패했다. 그들에게는 결함이 있다. 그것들은 너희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27 소나 양이나 염소가 태어나면 7일 동안 어미와 함께 있어야 한다. 여덟째 날 이후로는 야훼께 화제로 기쁘게 받아들여질 것이다. 레위기 23장. 22 너희 땅의 곡식을 벨 때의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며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가난한 사람들과 외국인들을 위해 그것들을 남겨두어야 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 야훼이다. 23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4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초하루는 너희에게 안식일이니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거룩한 날이니라. 소집. 25 너는 정규적인 일을 하지 말지니라. 그리고 너는 야훼께 화제를 바쳐라. 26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7 일곱째 달 10일은 속죄일이니 너희에게 성회가 되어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라. 그리고 야훼께 화제를 바쳐라. 28 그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야훼 앞에 속죄할 속죄일임이니라. 29 누구든지 그날에 자기를 부인하지 아니하면 그의 백성에게서 끊어지리라. 레위기 24장.
9 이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야훼의 화제물 중에서 그에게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영원한 규례니라. 10 이스라엘 여자의 아들이요 아버지는 애굽 사람이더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나와서 이스라엘 여자의 아들과 이스라엘이 진영에서 서로 싸웠습니다. 11 이스라엘 여자의 아들이 야훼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하여 그리고 그들은 그를 모세에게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 지파 디브리의 딸이더라. 12 야훼의 뜻이 그들에게 전해질 때까지 그를 가두어 두었더니. 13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14 저주한 사람을 진영에서 끌어내라. 그리고 그의 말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의 머리에 손을 얹고 온 회중이 그를 돌로 치도록 하라. 레위기 25장 28 만일 자기가 도로 구할 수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까지 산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풀리리니 그가 돌아올 것이니라. 그의 재산에. 29 만일 사람이 성벽 있는 성읍에 있는 가옥을 팔았으면 판 후 1년 내에 그것을 물을 수 있느니라. 그는 만 1년 동안 구속할 권리를 가질 것이다. 31년 안에 그것을 무르지 못하면 성곽에 있는 집은 그 산자에게 대대로 영원히 보존될 것이니라. 그것은 희년에는 풀려나지 아니하리라. 31 그러나 주위에 성벽이 없는 마을의 가옥은 그 나라의 밭과 함께 간주되어 희년에 속량되거나 놓이게 될 것이다. 32 그러나 레위인의 성읍들과 그들이 소유한 성읍의 가옥들은 언제든지 물을 수 있느니라. 33 레위 사람은 판 집과 그가 소유한 성읍을 물으라. 희년에는 그 땅이 풀려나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들의 집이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가 됨이니라. 34 그러나 그 성읍들의 목초지는 팔 수 없느니라. 왜냐하면 그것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이기 때문이다. 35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네 가운데서 자기 손을 감당할 수 없으면 그러면 너는 그를 붙들어 줄 것이다. 그는 외국인이나 임시 거주자처럼 너희와 함께 살 것이다. 36 그에게서 이자를 받지도 말고 이익을 얻지도 말고 오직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네 형제가 너와 함께 살게 하라. 레위기 26장 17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대적하리니 내가 네 원수들 앞에 패할 것임이니라. 너를 미워하는 자들이 너를 다스릴 것이다. 그리고 너는 쫓는 사람이 없어도 도망갈 것이다. 18 이러한 일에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너희 죄로 인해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치하리라. 19 내가 네 세력의 교만을 꺾고 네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네 땅을 녹과 같게 하리니. 20 너희 힘이 헛되리니 이는 너희 땅이 그 소산을 내지 아니하며 땅의 나무가 열매를 맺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21 만일 너희가 나를 거역하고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많은 재앙을 내리리라. 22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이는 너희의 자녀를 빼앗고 너희 가축을 멸하여 너희의 수를 적게 할 것이며 너희 길은 황폐해질 것이다. 23 만일 이런 일을 하여도 너희가 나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에게 반대하여 행할진대. 24 그러면 나는 너희를 거슬러 진노하며 걸어갈 것이다. 그리고 나는 네 죄 때문에 너를 7번 칠 것이다. 25 내가 칼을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언약의 원수를 갚게 하리라. 너희는 너희 성읍들 안에 모일 것이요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을 보내리라. 너는 원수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26 내가 너희 지팡이에 빵을 끊을 때에 여자 10명이 한 화덕에서 너희 빵을 굽고 저울에 달아 너희 빵을 다시 줄 것이니라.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 것이다. 레위기 27장. 11 만일 부정한 짐승으로서 야훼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그 짐승을 제사장 앞에 두고 12 제사장은 그것이 좋은지 나쁜지 값을 정할지니라. 제사장이 그것을 소중히 여기는 대로 그렇게 될 것이다. 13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그 값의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14 사람이 그 집을 구별하여 야훼께 거룩하게 하면 제사장은 그 우열을 평가할 것이요 제사장의 평가대로 될 것이니라. 15 만일 성별하는 자가 자기 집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의 5분의 1을 거기에 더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의 소유가 되리라. 16 만일 사람이 자기 소유의 밭의 일부를 야훼께 드리려거든 그 종자에 따라 네가 정한 값을 정할지니라. 보리 한 호멜을 파종하면 은 50세겔의 가치가 있느니라. 17 그가 희년부터 그 밭을 구별하여 드린즉 너희가 정한 대로 그대로 되리라. 18 만일 그가 희년 후에 그 밭을 성별하면 제사장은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은을 그에게 계산할 것이요 그리고 귀하의 평가액이 감소될 것입니다. 19 밭을 구별한 자가 그것을 물으려면 그 돈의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내 가치는 그 사람의 것으로 남을 것이다. 1MT와 단어 순서가 다를 수 있습니다. 2 두루마리에는 여기에 두 개의 추가 문자, 네시 and 알레프 가 있지만 그 의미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3이 해석은 레섹스 및 사마리아 오경과 일치합니다. 4. 서기관은 레위기 20장 23에서 24절과 유사한 빨간색 텍스트 주위에 괄호 같은 표시, 일반적인 히브리어 문장 부호가 아님을 표시했습니다.
11Q2 레위기. 언어, 히브리어. 날짜, 서기 50년경. 위치, 쿰란 동굴 11. 레위기 7장. 34 흔든 가슴과 든 넓적다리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취하여 제사장 아론과 그 자손에게 주어 이스라엘 자손의 영원한 몫이 되게 하였느니라. 35 이는 야훼의 화제물 중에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몫이니라. 그가 그들을 세워 야훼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 날에. 레위기 8장. 8 그는 그에게 흉패를 씌워 주었습니다. 그리고 흉패 안에는 우림과 둠밈을 넣었습니다. 레위기 9장. 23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야훼의 영광이 모든 백성에게 나타나시니라. 24 야훼 앞에서 불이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화목제 물의 기름을 살랐더라. 이를 본 모든 백성이 소리지르며 엎드리니라. 레위기 10장. 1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각 향로를 가져다가 야훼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야훼 앞에 분향하였더라. 이 불이 야훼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야훼 앞에서 죽으니라. 레위기 13장. 57 만일 그것이 그 의복의 나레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다시 보이면 퍼지는 것이니라. 너는 염병이 있는 것을 불로 태울지니라. 58 의복이나 나레나 시에든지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을 빨지니 그 색점이 그쳤으면 두 번째 빨아야 정하리라. 59 이는 양털이나 아마포로 만든 옷의 나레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대하여 옳다 하거나 부정하다 하거나 하는 곰팡이 재앙의 규례니라. 레위기 14장. 16 제사장은 오른손 손가락으로 왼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 기름을 야훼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17 제사장은 손에 남은 기름을 정결함을 받으려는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손 엄지가락과 오른발 엄지가락에 바를 것이며 속건 제물의 피에 대하여. 레위기 15장. 18 남자가 여자와 동침하여 정액을 흘렸으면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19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 몸에 유출이 피이면 그 여인은 7일 동안 부정할 것이며 그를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레위기 25장. 31 그러나 주위에 성벽이 없는 마을의 가옥은 그 나라의 밭과 함께 간주되어 희년에 속량되거나 놓이게 될 것이다. 32 그러나 레위인의 성읍들과 그들이 소유한 성읍의 가옥들은 언제든지 무르리라. 33 레위 사람은 판 집과 그가 소유한 성읍을 물으라. 희년에는 그 땅이 풀려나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들의 집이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가 됨이니라.
46 너는 그것을 네 후손에게 기업으로 삼아 소유를 삼을 수 있다. 그들 중 당신의 종을 영원히 데려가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서로 학대하여 다스리지 말지니라. 1. 이 두루마리에는 다른 두루마리와는 달리 하나님의 이름 야훼가 팔레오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